그냥 본인들끼리, 본인들끼리 축제를 벌이고 있군요. 아이유가 있든 없든 우리는 우리끼리 놀고 있다. <laughs> 그만, 그만, 그만. 그만. 팔 아파, 팔 아파. 아, 지금. 아니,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빨리 타는 거야? 잠깐, 잠깐. 내 어깨 아파. 자, 자, 자. 뭐? 아, 잘 봤다. <laughs> 여러분. 아니야. 어. 그냥 즐기고 계시네요, 여러분끼리. 제가 다시 나왔는데. <laughs> 제가 다시 나왔는데 일단 파도를 그냥 막 <laughs> 아이유가 나온 건 나왔는데 일단 파도 타는 게 일단 중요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어. 오늘은 무슨 멘트인지 제가 여긴 너의 아니야, 가져가야지. 가져야지. 다 추억인데. 여긴 너의 열렬한 관객들의 여긴 너의 열렬한 관객들만 미어 터지게 담은 원형 카트. 한국말을 처음 배운 사람처럼 읽었는데 어, 자, 잘 안 보여서 어, 여- 어, 여기 원형 카트라고. 고마워요. 아유, 참, 이, 이 멘트는 또 누가 이제 이거 준비하시는 분도 스트레스시겠어. 더 기발한 멘트를 계속 생각하셔야 되니까. 그리고 도대체 그 떼창곡을 정하는 기준이 뭔가요? 여러분. <laughs> 처음에, 처음에는 뭔가 아, 되게 내 노래 중에서 되게 응원가들, 뭔가 막 아니면 진짜 막 사랑 노래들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어저께 잔소리가 나왔어요.
잔소리가 나와서 남자분과 여자분들이 나눠서 그 노래를 불렀답니다. 안 믿네, 이분들. 진짜예요. 진짜 진짜로 했어요. 남자랑 여자랑 나눠서 저랑 임슬옹 씨 파트를 나눠서 했다니까요. 그래서 그걸 들으면서 일단 일 번으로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? 오늘 처음 만난 사람들끼리? 중창단 같았어. 그 <laughs> 같이 다니는 유애나 중창단 같은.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노래를 왜 하지? <laughs> 잔소리 같은 경우는 정말 되게 진짜 그냥 귀여운 그냥, 음, 그냥 서로 이렇게 뭐라고 하는 그냥 어떤 진짜 잔소리 하는 얘기거든요. 근데 어, 그래서 어, 뭔가 어, 기준이 뭘까라는 게 어제 좀 궁금해졌었는데 오늘은 내 손을 잡아를 하시는 걸 보니까 그냥 여기 노래방이라고 어떻게 생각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그리고 심지어 그 들었어요. 어떤 몇 분께서 애드립도 해주셨어요. 아, 이거를 한 스무 분 정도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리고 난 진짜 너무 귀여운 부분은 그거야. 노래가 딱 끝났어. 이제 내 손을 잡아 하고 자기들끼리 아 <laughs> 이렇게 박수 치는. 아, 그, 그게 진짜 제일 심장이 아프게 귀여운 부분입니다. 정말 노래 잘했고, 어, 진짜 너무 잘했고, 지, 지금 소문났어. 어떡해요, 여러분? 우리 유애나가 노래를 막 진짜 앨범 내야 되는 수준으로 해야 된다고 한다고 바깥에 다 소문났어요. 우리 스태프분들도 다 알고. 이 부담감 여러분 감당할 수 있겠어요? 상암에서 뭐 보여주시려고 해. 삼 단 고음 한번 가나요, 그때? 진짜 멋있겠다. 이렇게 일, 이, 삼 층이 나눠서 I'm in my dream을 한번 한번 기획해봐요, 여러분. 제가 지금 진짜 진짜 재밌는 아이디어 낸 거 아니에요? 이거 기획해봐, 기획해봐. 삼 층에 아무도 안 가려고 하겠다. <laughs> 아무튼 제가 다시 나왔습니다. 어, 이 모자는 아까 출근길에 팬분이 주셨어요. 본인이 직접 뜨신 거라고 해요. 너무, 너무, 너무 귀엽죠? 제가 밖에서 쓰고 다닐 용기는 없어가지고 <laughs> 오늘 이렇게 쓰면 안 돼. 너무 제 머리 사이즈에 맞게 너무 딱 이렇게 해주셨고 어, 되게 마음에 들어서 가끔 어떤 진짜 어, 미칠 듯이 기분이 좋은 날 밖에 쓰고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음, 이제 앵앵콜을 좀 진행해 볼 건데 오늘은 여기부터 갈까? 어제 과연 또 어떤 눈이 번쩍 뜨이는 곡들을 준, 준비를 해오셨을지. 자, 물론 우리 여기 오신 분들이고 지금 또 이 자리를 지금까지 지키고 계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아시겠지만 여기는 이제 공식 공연이 아닙니다, 여러분.